오늘은 열왕기상 18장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18장의 내용은 북이스라엘의 경고의 메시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경고의 메시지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고자 하는 돌아오라는 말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회개하라, 돌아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시 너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겠다 하는 약속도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당시의 이 아합 왕은 그 이방 여인이었던 이세벨을 자신의 왕후로 맞아들입니다. 그로 인해서 왕과 함께 우상을 섬기게 되는데요. 이 우상 숭배로 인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집니다. 결국은 한 사람의 우상 숭배가 온 백성에게 전염되는 꼴이 된 겁니다. 그러나 이 아합 왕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요, 기근을 주셨습니다. 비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무려 3년 동안은요. 그랬더니 피폐해지는 상황 가운데서 이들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서 다시금 그들에게 깨달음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비를 내리시겠다고 합니다. 그것과 함께 그들의 이 우상들을 척결해 나가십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경고하냐면요, 우리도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많은 우상들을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행복이라는 우상, 어떤 사람은 건강이라는 우상, 또 어떤 사람은 물질이나 돈이라는 우상을 섬기고 있고요. 어떤 사람은 또 쾌락이라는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 형태는 어떠하든지 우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절대적인 것으로 놓고 섬기는 것 다 우상이 됩니다. 형상물만이 우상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것, 그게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은혜가 하나님 앞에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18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그들이 3년이 지났지만 비가 오지 않는다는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비를 내리지 않은 것은 그들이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요, 선지자 엘리야를 그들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아합 왕에게 가서 내가 너에게 비를 내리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냥 일방적으로 내가 비를 오지 않게 하겠다, 비를 내리겠다, 그게 아닙니다. 그들에게 다시금 다른 깨달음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자 아래 있다. 비를 주시는 분도 비를 멈추시는 분도 또 모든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야가 아합에게 가서 이제 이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한 상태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너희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실 것이다. 그걸 말씀하러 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아합 왕은 어떻게든지 물의 근원을 찾기 위해서요, 자기의 신하였던 이 오바댜와 함께 이제 궁을 떠나서 물의 근원을 찾기 시작합니다. 어디에 가면 물이 있는가? 이러다가는 이제 우리 생명을 유지할 수 없다. 우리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짐승들까지 다 죽게 생겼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성실했던 이 오바댜, 이 국내 대신을 동행하고 이제 나간 겁니다. 직접 물의 근원을 찾기 위해서 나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아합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쪽으로 갈 테니 너는 저쪽으로 가서 물의 근원을 찾아서 물의 근원을 발견하면 나에게 소식을 전해라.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래서 둘이 흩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바댜가 물의 근원을 찾기 위해서 가는 가운데 생각지도 않은 엘리야 선지자를 만나게 된 겁니다. 7절에요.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니까? 이 오바댜는 신실한 사람이었는데요. 비록 그 당시에 왕은 우상숭배자였지만 이 오바댜는 하나님을 섬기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는 그 성경 뒤에 보면은요, 10절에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이세벨, 그 왕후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핍박할 때 이 선지자들이 먹을 게 없어서 다 굶주리게 되었고 다 흩어졌습니다. 그때 비밀리에 이 오바댜가 그 사람들을 모읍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모아서요, 50명씩 50명씩 굴 속에 숨겨놓고 그가 음식을 제공합니다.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서 100명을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인 일이 내 주께서 들리지 아니하셨나이까? 내가 그 선지자들을 돌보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섬긴 것, 엘리야 선지자 아시지 않습니까? 그 말입니다. 왜 이야기를 하냐면요, 엘리야가 이제 국내 대신이었던 이 오바댜에게 아합에게 가서 내가 그러더라고 전해라. 하나님께서 이제 비를 내리실 텐데 그 전에 뭐냐면 너희의 거짓 선지자들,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신을 섬기는 이 이방의 선지자들을 한테 다 모아라. 성경 19절에 보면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 나오게 하라 하소서. 이 오바댜가 아합에게 가서 우상 숭배자들의 이 제사장들을 다 모아라. 선지자들을 모아서 갈멜산으로 올라오게 해라. 그곳에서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우리 한번 테스트해보자 그 말이죠.
그래서 이 아합 왕이 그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오바댜의 걱정에는 뭐가 있냐면요. 만약에 내가 이 말을 전하러 간 사이에 엘리야가 없어져 버리면 난 죽게 됩니다. 그 말이죠. 지금까지도 아합 왕이 어떻게든지 엘리야를 잡으려고 했는데 엘리야 선지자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숨겨두셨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갑자기 나타나셔서 이제 아합에게 그 이야기를 전하라고 하면 내가 그 이야기를 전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전하고 와서 보면 이 아합 왕이 이 엘리야를 찾으려고 왔을 때 엘리야 선지자 분명히 없을 거 아닙니까? 그 얘기입니다. 그때 엘리야가 그러지 않겠다. 내가 어디로 가지 않고 분명히 아합을 만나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 말을 믿고 이제 아합에게 전한 겁니다. 18장에 보면 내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엘리야를 아합이 만났습니다. 그때 이 아합이 엘리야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당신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말한 거예요. 당신 때문에 비가 오지 않고 당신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 말이죠. 자기가 잘못한 건 모르고 선지자 때문에 괴롭힘을 당한다는 거죠. 우리가 때로는 이 신앙생활 할 때 그럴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계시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어요. 내 잘못, 내 죄악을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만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 말이죠. 이 성경에 아합 같은 사람입니다. 자신의 죄, 자신의 잘못을, 자신의 허물을 하나님 앞에 비춰보면 이 원래 근원이 자기로부터 온다는 걸 깨달았을 텐데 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선지자 엘리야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당신이 비가 오지 않은데니까 비가 안 왔으니까 당신 때문에 그러지 않아요. 그거 말이죠. 그때 엘리야가 뭐라고 말하냐면 이 문제는 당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 집의 괴로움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을 따랐으면 우상숭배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원인이 백성이 아니고 원인이 하나님이 아니고 원인이 당신에게 있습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당신이 섬기는 이 우상숭배자들 한 곳 이 갈멜산으로 모아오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할 겁니다. 그래서 아합이 그 말에 수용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을 850명을 갈멜산으로 보냈습니다. 자, 자기도 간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곳에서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21절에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거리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니라. 백성들 앞에서 그렇게 말한 겁니다. 너희가 분명히 한쪽에 서라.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 쪽에 서고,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이 진짜 신이라고 생각하면 바알 쪽에 서라 그 말이죠. 백성들이 머뭇머뭇거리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모릅니다. 그들은 비가 왜 안 오는지, 그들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계신지 잘 몰랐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머뭇머뭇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분명하게 너희가 이 자리에서 보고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를 너희가 한번 판단해봐라 그 말이죠. 그러면서 제물 둘, 송아지 두 마리를 잡아서 제단 둘을 만들게 합니다. 하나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거짓 선지자들의 제단, 하나는 엘리야가 하나님께 드리는 제단, 이렇게 두 개를 만들라고 합니다. 그 송아지를 잡아서 각을 뜨고 이제 나무 위에 이 송아지들을 올리죠. 그리고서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가 지금부터 너희의 신을 불러봐라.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이 송아지를 태우면, 다시 말하면 이 하나님이 제사를 받으면, 너희가 섬기는 바알이나 아세라가 제사를 받으면 너희 신이 진짜다. 그러나 너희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내가 섬기는 하나님께 예배했을 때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 이 제단을 태우면 하나님이 계신 거다. 그건 맞는 얘기잖아. 눈에 직접 볼 수 있으니까. 그 제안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이 다 수용한 거죠. 어떻게 보면 수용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백성도 보고 왕도 다 보고 있으니까요. 모든 사람이 다 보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는요, 숨은 데서 그냥 은밀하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 믿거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알 수 있게 일어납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은 어떻게 믿죠? 하나님이 하셨다고 믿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설마 하나님이 계실까? 하나님이 하셨을까? 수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사실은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요, 마음에 이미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그 마음을 수용합니다. 아, 그래. 우리가 눈으로 본다면 하나님 계시는 거지. 그래서 이 바알 선지자들이요, 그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그들의 신을 부르고 몸을 자해하고 그 다음에 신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무 징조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늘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들의 제단은 아무 변함이 없었습니다. 몸을 자해를 하는 거죠. 그래도 그들이 부르는 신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저녁이 되어서 이제 번제 드릴 시간, 그러니까 해가 다 뉘역뉘역 질 때입니다. 이제 너희들을 불러도 더 이상 부를 거 없지? 자, 그럼 이제 엘리야가 하나님을 부릅니다. 그럼 내가 하겠다. 이제 하나님 앞에 부르기 전에요, 너희가 한 가지 더 해라. 이 제단 위에, 이 번제물 위에 물을 부어라 그 말이죠. 통 넷을 갖다가 듬뿍 물을 부어라. 이 도랑을 파고 물이 흐르도록.
이건 뭡니까? 불이 떨어져서 제단을 태우려면 물이 없으면 더 잘 탑니다. 그런데 엘리야는요, 거기다가 물을 더 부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에다가 물을 흠뻑 붓고 그 물이 도랑을 타고 흘러내릴 정도로 아주 물을 세 번을 가득가득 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 엘리야가 기도합니다. 36절에요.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소서 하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겁니다. 이 백성들이 하나님이 계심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 민족을 사랑하는 것을 알게 하소서, 응답해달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됐나 볼까요? 38절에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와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게 싹 말라버리고 제단이 불이 떨어져서 제물이 확 타버린 겁니다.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두 번을 반복합니다. 야, 진짜 하나님 계시는구나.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찾지 못했지? 우리가 어떤 상황을 보고선요, 이거는 말할 나위 없어요. 이건 분명히 하나님이 하신 거야. 그런 확실한 증거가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그런 증거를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있을 때요, 우리가 믿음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의 마음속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내가 보면 믿을 게 여러분 본다고 믿어지는 건 아닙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에 믿음이 자리 잡고 있을 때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리학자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사람은 생각한 대로 본다고. 내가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믿음의 상황을 볼 수 있습니까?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상황을 볼 때 하나님이 하셨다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은 하나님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 증거를 보고 이야, 하나님 계시는구나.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로다. 그들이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때 어떻게 된다 보세요. 이제 이 바알 선지자들, 그래 아세라 선지자들은 그 자리에서 백성들로 인해 다 죽음을 당합니다. 거짓된 자들이라 그 말이죠. 다 죽임을 당하고 이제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산을 빨리 내려가소서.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의 비를 내리실 겁니다. 큰 비소리가 날 겁니다. 비가 오지 않고 하늘은 청청한데 비가 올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이라는 게 뭘까요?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믿는 게 믿음이 아니라고 그랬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에 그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랍니다. 내가 바라고 내가 보면 그 믿음대로 보여지는 겁니다. 비는 오지 않지만 비가 올 거랍니다. 빨리 내려가라고 말합니다.
아합이 이제 그 엘리야의 말을 듣고 말을 타고 가마를 타고 내려갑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어떻게 하냐면 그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땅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42절에요. 이제는 땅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푹 숙이고 하나님께 뭐 하겠어요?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약속대로 거짓 선지자들 다 척결했습니다. 이제 하나님 약속대로 비를 내려주세요. 그 말이죠. 그리고 사환을 부릅니다. 43절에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비 올 징조가 없는데요. 또 가봐라. 내가 기도하고 있잖아. 기도했는데 비가 또 오지 않아요. 기도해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7번이라는 건 뭘까요? 7번 했으니까 그때 비가 왔다 그 말이 아닙니다. 7번이라는 것은 완전수입니다. 히브리인들에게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철저히 기다리면서 기도한 겁니다. 비를 안 주셔도 주실 줄 난 믿습니다. 비가 안 와도 하나님 내릴 줄 믿습니다. 아직은 징조가 없어도 하나님, 징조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종이 그러는 거야. 이제 지금도 비가 안 오냐? 그랬더니 종이 뭐라고 말하냐면 멀리서 사람 손바닥만한 조그만 구름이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사람들은 저거 가지고 뭔 역사가 일어나? 저거 가지고 무슨 큰일이 일어나? 저 손바닥만한 구름이 무슨 큰 비가 내려? 이렇게 말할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엘리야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빨리 내려가라. 아합도 빨리 내려가라고 해라. 이제 비가 많이 오면 길이 막힐 거다. 그리고선 자신도 이제 몸단 이 허리띠를 동이고 이제 내려갑니다. 자, 44절에 볼게요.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돌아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찾고 내려가소서 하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이제 정신없이 그 비를 피해서 왕은 이제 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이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합니다. 43절에요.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다. 말이 뛰는 것보다 엘리야가 뛰어가는 게 더 빨랐다 그 말이죠. 인간의 능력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했더니 엘리야가 추측법을 쓰듯이 손살같이 말보다 더 앞서 질러 갔다 그 말이죠. 이런 초자연적인 사건을 우리가 보면서요, 오늘날도 야, 이거는 소설 속에서 나오는 이야기다 이렇게 치부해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요, 세상에 지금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적 기적 말하지만 사실 이 기적이라는 게 우리가 살아있는 자체가 기적입니다.
우리는 기적을 우리의 머릿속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될 수 없는 것, 이해할 수 없는 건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이해하고 가능하고 또 우리가 이해가 되는 건 그 기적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역사, 기적으로 이루어진 책입니다. 기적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이 기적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하냐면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이해가 가능한 겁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요, 하나님의 능력이란 뭘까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건 내가 능력받아서 뭐 행하는 게 능력이 아닙니다. 사람들 그렇게만 생각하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능력을 가르쳐 줍니다. 무엇가 능력이냐면요, 엘리야의 능력은요, 다른 사람이 들을 수 없는 소리를 들은 거죠. 뭘까요? 큰 빗소리를 들었어요. 사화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데요. 봐도 뭐 구름 한 점 없는데요. 그러겠죠. 눈으로 보고 확인했죠. 근데 엘리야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무슨 소리를 들었어요? 하나님이 큰 비를 내리는 소리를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또 생각으로 보고 느껴지고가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볼 때 눈에 볼 수 없지만 볼 때가 있어요. 보여져요. 그 영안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는 육안이라는 게 있고요. 마음으로 볼 수 있는 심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심적으로 마음으로도 볼 수 있는 영안이라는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에게요, 세상 사람들은 볼 수 없는 영안을 주십니다. 이 엘리야는 큰 빗소리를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볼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올 거다 그런 말이죠. 로마서 8장 24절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소망도 눈에 보이고 될 것 같으면 소망이 아니랍니다. 도저히 될 것 같고 없고 불가능한데 그거 소망을 두는 거죠. 보이는 것은 소망이 아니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사는 자로서요, 눈에 보이는 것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주시는 그 영안으로 바라보며 간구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오늘 이 믿음의 능력이라는 것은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게 능력입니다. 땅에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집중하는 거죠. 우리가 불안해지면 많은 곳을 바라봅니다. 누가 날 도와주지 않을까? 누가 나를 뭐 해주지 않을까? 세상에 어떤 기회가 없을까? 불안 심리가 있으면요, 눈동자가 막 흔들립니다. 왜 그럴까요? 초점이 맞아지지 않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면 어떻게 되죠? 눈을 감습니다. 왜 그럴까요? 눈으로 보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기도는 눈을 감는 이유는 눈을 감아야 기도고 눈을 떠야 기도가 아닙니다. 눈을 뜨고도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집중하기 위해서 눈을 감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기 위해서요. 저와 여러분이요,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거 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소망을 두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요. 때로는 우리가 눈을 깊이 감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께 소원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능력입니다. 그렇게 기도가 능력이라는 말이 바로 그겁니다. 또 오늘 이 믿음의 능력이라는 것은요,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이 엘리야가 기도했더니 하늘에서 비가 확 떨어졌다. 그러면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이, 만약에 그 다음에 기도했는데 나타나지 않으면 하나님 내 기도는 들으시지 않으죠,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아닙니다. 기도해도 때로는요, 응답이 늦게 올 때가 있어요. 기도해도 해도 응답이 오지 않을 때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요? 아닙니다. 우리에게 인내와 우리가 기다림이 부족해서 그래요. 인내하고 기다리면서 우리가 영글어 갑니다. 인내하고 기다리면서 우리가 성숙해 갑니다. 그래서 사랑은 오래 참고라는 말 있잖아요. 사랑은 내가 남에게 베푸는 것만 사랑이 아니라요, 내가 오래 참는 것도 사랑입니다. 그 사랑의 실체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길이 길이 오래 참으셨어요. 여러분, 기도도 그래서 인내를 배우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인내를 배워갈 수 있기를, 기다릴 수 있는 인내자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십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능력이라는 것은요, 믿음으로 행동하는 겁니다. 비가 와서 이 엘리야가 산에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멀리서 구름이 보니까 손바닥만한 구름이 있으니까, 야, 이제 비가 쏟아진다. 아합에게 빨리 가라고 해라. 그러지 자신도 이제 허리를 동이고 그 산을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행동으로 옮기는 거죠. 그 행동으로 옮길 때 어떤 능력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했답니다. 그가 능력이 있어서 산에서 쏠살같이 내려온 게 아닙니다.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제 행동으로 옮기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이 임하셔서 그를 비를 피할 수 있도록 빠르게 움직이게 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을 붙들고 이제 내가 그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때마다 시마다 우리에게 우리의 앞길을 형통하게 열어주십니다. 우리의 눈은 캄캄하고 보이지 않을지라도 믿음의 길은 나 혼자 걷는 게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 걸어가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암울한 세대에 살아가지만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묵묵히 주님 바라보시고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을 걸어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